네, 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자, 제가 목요일날 1시 1분에 자, 이때죠. 이때 말씀을 좀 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자, 52,800원에 제가 시장가로 오후 1시 1분에 말씀을 드렸어요. 이 신호를 드리고 나서 그 이후로 제대로 터졌습니다. 자, 우리가 예상했던 시나리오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 HLB, 이 CRL 재신청만 해도 일단은 간다, 일단은 상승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이제부터는요, 클래스 분류부터 시작해서 FDA 결과까지 진짜 중요한 시기가 시작된 겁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지금 시장 분위기를 먼저 보시면요, 딱 이렇습니다. 올라오니까 흥분이 되고요. 또 하루 변동폭이 이 15%도 안 되죠. 여기서 최고 많은 변동폭이 이제 13%, 자, 13%대 변동폭이 나왔고, 자, 오늘도 거의 한 5%대, 저가부터 하면은 약 8%대에서 9%대, 자, 이렇게 변동폭이 엄청 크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말이 많아지기 좀 시작하죠. 게다가 최근에는 공매도 거래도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공매도 거래 대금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공매도가 늘면은 보통 겁부터 나죠. 그런데 중요한 건 공매도가 늘었는데 주가는 오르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위로 가는 힘과 아래로 누르려는 힘이 지금 정면으로 부딪히고 있다라는 뜻인데, 지금 위로 올리려는 물량의 힘이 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즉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하락에 베팅을 했는데 상승을 한다. 자, 그러면은 오히려 이 상승에 대한 베팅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숏 커버링 물량이 들어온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숏 커버링 물량이 들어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변동폭이 더 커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결과 발표 전 가장 많은 또 실수가 나오는 이 구간인데, 자, 여기서 하나가 더 있어요. 담관암 FDA 신청 이슈가 있죠. 이 이벤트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1월 중에 이 FDA에 두 개의 신청 이슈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이 부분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 클래스 분류와 이 FDA 결과 전후로 해서 어떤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지 이전 영상에서 이미 설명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이 구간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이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이 타이밍에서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계좌는 충분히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요, 먼저 추격 매수는 자제를 하셔야 됩니다. 추격 매수는 근거가 있어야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드시죠? 다시 가는 거 아니야? 지금 안 타면 놓치는 거 아니야? 자, 하지만 냉정하게 좀 보셔야 합니다. 지금은요, 이 클래스 분류도 아직이고요, FDA 결과도 아직입니다.
자, 이 담감한 신청 이벤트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은요, 방향은 맞지만 속도는 조절되는 구간입니다. 자, 이때 무조건 추격으로 들어가면 대부분 어디에서 잡히느냐? 변동성 가장 큰 자리, 흔들리는 구간의 고점입니다. 자, 그리고 하루만 눌려도요, 아, 역시 아니었나? 이런 생각부터 들게 됩니다. 대부분 추격 매수는요, 정보가 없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심리가 흔들려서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구간에서 이제 지루한 횡보 또는 공포의 손절이 나가는 겁니다. 자, 이게 제일 위험해요. 자, 하루 눌립니다. 공매도 거래는 늘어납니다. 거래량은 줄어들고요. 커뮤니티에서 말이 많아집니다. 이때 나오는 말이 있죠. 클래스 2 아니냐, 이거 시간 끄는 거 아니야. 그런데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결과 전에는요, 절대 일직선으로만 가는 그런 주식은 없습니다. 그런 종목은 없어요. 이 눌림 또는 흔들림, 변동성, 자, 이거 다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지루하다고 던지고 또 공포로 던진 물량은 누가 가져가느냐? 기다리던 쪽, 이 받을 준비가 된 쪽에서 가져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게 제일 많습니다. 커뮤니티 소음에 반응하는 거예요. 기관 트레이더 쪽에서 뭐 내부 정보가 나왔다더라, 이미 결과를 다 안다더라, 자, 어디선가 이번에는 뭐가 문제가 있더라 등등 뭐 이런 말들이 이 결과 나오기 전에는 무조건 많아집니다. 왜냐, 사람들이 불안하니까요. 자, 하지만 여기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진짜 정보라면 이렇게 말로 먼저 돌지 않습니다. 커뮤니티 보기 시작하면요, 이 판단이 좀 흐려지고요. 판단이 흐려지면 매매가 좀 망가질 수가 있어요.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 세 가지. 자, 추격 매수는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지루하다고 매도하거나 또 공포에 손절로 매도하는 패닉 셀이 나가면 안 된다. 그리고 이 커뮤니티 소음에 반응하는 거, 이 세 가지는요, 모두 실력이 아니라 이 감정에서 나오는 겁니다. 지금은 판단을 끝낼 구간이 아니라 이 이벤트가 지나가는 과정을 견디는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요, 이 막상 본인이 실제로 응용을 해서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한다라는 건요, 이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이 실수라든지 또 예상치 못한 이 변수들 때문에 완전히 다른 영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은요, 이론보다는 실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영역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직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다 공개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 지금 세력의 전략, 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 정도만 들으셔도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이해 못하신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텐데, 자, 여기서 제가 다 풀어드리면 그건 누구나 아는 정보가 되는 거고요. 세력이 누구나 아는 정보가 된 차트를 만들까요? 오히려 저희를 다 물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공개적인 영상보다 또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 소통방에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여기서는요, 다 말하지 못한 이 비밀 정보까지도 긴급 입수를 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다 말하지 못한 민감한 내용들도 계속해서 준비해 놨는데 그때그때 필요하신 분들만 이 정보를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 번호 한번 띄워드릴게요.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HLB 할 때 H라고 딱 종목명 앞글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또 미공개 정보도 모두 나오는 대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또 밤이든 새벽이든 상관이 없어요. 혼자 차트 붙잡고 또 재료 하나 가지고 몇 시간 고민하는 것보다 딱 10초만 투자하셔서 문자 한 통 보내두는 게 이 멘탈 관리 측면에서도 훨씬 싸게 먹힙니다. 주식시장은요, 이 전쟁터입니다. 이 총알이 사방에서 막 날아다니고 있는데 뭐 뉴스 한 줄, 뭐 차트 하나 보고 뛰어드는 건요, 이 방탄복도 없이 전장터 한가운데 뛰어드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 어차피 수익 낼 사람은요, 결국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돈 드는 거 절대 없고요. 무조건 무료입니다. 자, 지금 바로 핸드폰 드시고요. 행동하실 분들은 종목명 H, HLB 할 때 H라고 문자 보내놓으세요. 자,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 계좌의 앞자리를 완전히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HLB. 자, 이제부터는요, 뉴스보다 내 멘탈 관리가 더 중요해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공매도는 늘었지만 주가는 오르고 있고, 이 말은 변동성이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물론 중간에 흔들림은 항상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항서제약에서의 태도, 그리고 이 CRL 보완에 대한 경영진의 물갈이와 인재 영입 등등 이전에 다 설명을 드렸던 내용들이에요. 자, 이 내용들 보시면은 이 FDA 이 승인에 대한 스탠스까지 보게 되면요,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판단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자, 지금 이 구간 잘만 지나가면요, 남들보다 훨씬 편한 위치에서 수익을 크게 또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가는 항상 일자로만 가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눌림목 구간이 나올 거예요. 자, 이 종목 아직 진입을 못 하셨거나 지금 고점에 손실 중이시라면, 자, 이 구간 눌림목에 다시 한번 추가 매수 또는 신규 진입으로 수익을 또 안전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거니까요. 너무 급하게 추격하거나 지금 구간에서 조금 흔들린다고 매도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이 흐름에 맞춰서 추가적인 수익 또는 손실 중이더라도 오히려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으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이렇게 호흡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저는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섹터의 최신 트렌드 종목에서도 함께 공유를 드리면서 실제 수익으로 연결해 드리고 있죠. 자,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전날에 또 2차전지 쪽에 수급이 좀 들어왔다가 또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원자력과 이제 조선주 쪽에 또 수급이 또 붙어주면서 조금 더 상승하는 종목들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쪽도 그렇고 제약바이오 쪽에 수급이 좀 들어오다가 오늘은 또 부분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흐름을 봤을 때 오늘은 수급이 좀 분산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섹터의 순환매가요, 정말 미친 듯이 일어나고 있고요. 정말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가운데서도 상승하는 종목 계속해서 제가 발굴하고 있고 또 수익으로 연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 누적으로 우리가 홀딩하면서 계속해서 쌓아가고 있는 종목이 있고, 자, 오늘도 또 수익을 낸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현재 이제 삼성전자는 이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우리가 계속 홀딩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고 있죠. SK도 마찬가지고요. 에코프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에코프로도 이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물량을 모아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또 상승이 크게 나오면서 자, 여기서도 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수익을 지금 극대화해 나가고 있죠. 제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보실 때 로봇주 다음에 또 갈 수 있는 섹터가 뭐예요? 2차 전지입니다. 이 로봇에 반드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에코프로랑 한 종목만 더 보실게요. 자, 그래서 에코프로 보시면요, 제가 오타가 났는데, 자, 1월 20일 날 이렇게 8시 46분에 또 말씀을 드렸어요. 95,300원에 말씀을 드렸고, 또 목요일 날 1월 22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8일 날 말씀을 드렸고요. 보시면 1차 매수가 98,500원에 제가 시장가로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날이죠. 22일 날이면 이때입니다. 이때 말씀을 드렸고, 또 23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1시 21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10만 4,500원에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때입니다. 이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1월 6일 날만 여러분이 진입하셨더라도 여기에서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에코프로는 94,000원 진입을 했고, 자, 그리고 현재 13만 7,400원인데, 자, 최고가 14만원이니까 이 구간만 딱 보시면은 지금 48%대 수익권이었죠. 살짝 눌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종목 또 수익을 더 많이 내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아직 끝나진 않았다. 자, 5일선도 깨지지 않았다. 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휴림로봇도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려서 수익 많이 낼 수 있었고요. 자, 오늘 제주은행 자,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제가 오늘 제주은행 같은 경우 12시 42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14,200원에 시장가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 구간입니다. 그래서 12시 42분이니까 이때쯤 말씀을 드렸습니다. 12시 40분 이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 자, 여기 이 저점을 깨지는 않았고요. 13,890원에 이렇게 제가 이탈가 또 말씀을 드리면서 12,500원에 이 구간까지 내려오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탈가는 무조건 손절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물량을 더 담아갈 수도 있어요. 상승하는 종목이 이렇게 떨어진다? 오히려 기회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이 구간 몇 프로입니까? 제가 14,200원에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 상한가에 들어갔으니까 15,600원 계산을 딱 해보면 지금 9%대 거의 10%대 수익권입니다. 내일 또 갭이 띄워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구간에서 또 매도가 나갈 수도 있으니까 함부로 진입하지는 마시고요. 이 구간에서 잘 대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또 도와드릴 겁니다. 또 NHN KCP 이 종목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종목도 오늘 상승 많이 했는데 오늘 좀 윗꼬리를 좀 달렸죠. 1월 23일 날 오후 1시 17분에 17,800원에 말씀을 드려서 이날에 또 상한가에 갔죠. 그리고 계속 홀딩하면서 이 구간까지 수익을 또 만들어 갈 수 있었는데, 자, 이 구간에서만 지금 몇 프로입니까? 30% 이상, 35%, 36% 이렇게 수익권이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시야를 넓혀서요. 오늘 코스피 보시면은 5,000포인트를 또 돌파가 됐죠. 그리고 굉장히 강하게 장대 양봉으로 2%대 양봉으로 지금 상승이 나와주면서 정규장은 마무리가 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도 오늘 어제에 이어서 큰 폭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천스탁 돌파가 되었는데, 자, 이 말은 시장 흐름만 제대로 읽어도요, 자, 주식으로 수익 내기 어려운 환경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쯤 되면 이런 고민 한 번쯤 드실 거예요. 자, 이제 고점이 아닐까. 지수는 계속 오르는데 나는 왜 수익이 안 나지? 자, 실제로 요즘 상담을 해보면요, 지수는 이렇게 올랐는데 계좌는 생각보다 답답하다고 느끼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요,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개인 투자자 혼자서는 수익 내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로 가고 있어요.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시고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이 방향이랑 포인트 몇 가지만 조금 잡아드려도 계좌 흐름이 확실하게 달라지는 경우를 직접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요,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잘 안 풀리니까 정보를 찾다 보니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 이 정도로 노력하고 계신 분들은요, 사실 조금만 방향이 맞아도 결과가 확 달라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혼자 더 어렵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비용도 받지 않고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까지 하나에서부터 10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손실 중이시거나 아직도 재미를 못 보신 분들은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이 흐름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 번호 다시 한번 띄워드릴게요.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HLB 할 때 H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 계좌의 앞자리를 완전히 갈라놓을 수도 있습니다. 딱 10초만 투자하셔서 연락 주시면 투자 방향성부터 완전히 다르게 잡아드릴 거예요. 말만 그런 게 아니라 달라지는 모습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이 부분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